제가 한 절 읽고 우리 성도님들이 한 절 읽으셔서 교독하시겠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임이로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라. 아멘. 오늘은 시편 삼십칠 편의 말씀을 가지고 최상의 하나님께 최선을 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려고 그래요. 최상의 하나님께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최고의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은 우리의 최선의 믿음을 받으실 줄 믿습니다. 아벨은 최선을 다해 믿음으로 양과 양의 기름으로 하나님을 예배했거든요. 그런데 그 믿음의 중심에는 처음 태어난 것으로 하나님 앞에 드렸다라고 하는 표현에서 찾을 수 있듯이 첫 것을 드렸다라고 하는 것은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님 앞에 드렸다는 말입니다. 가인은 농부였고 아벨은 목축을 하는 자였는데 당연히 가인은 땅의 열매를 드렸고 아벨은 짐승의 제물로 예배를 드렸는데 왜 하나님께서는 가인의 예배는 받지 않으시고 아벨의 제사는 받으셨을까요? 오늘 그 대답을 찾으려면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 말씀을 읽어봐야 되는데 우리 같이 한번 하나님의 말씀 읽어볼게요. 시작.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아멘. 제가 어렸을 때 저희 할머니 조남이 안소재 권사님이시거든요. 할머니가 주일 이렇게 예배를 드리시기 위해서 토요일 날 헌금 봉투에다가 그냥 헌금을 담는 게 아니고 거기를 물을 뿌리개로 물을 뿌렸다가 빳빳한 디딤돌에다가 올려놓고 그걸 다리미질을 해가지고 헌금을 펼쳐가지고 예배, 예물을 드렸던 것들이 생각이 나요.
얼마나 주님 앞에 드리는 헌금을 귀하게 여겼든지 감사헌금은 감사헌금대로, 십일조 봉투는 십일조 봉투로 돌아가실 때까지 평상시 돌아가시고 나서도 장판 밑에 보니까 할머니는 십일조하고 감사헌금을 이렇게 자식들이 준 돈, 손주들이 준 돈을 분리해 놓고 정성스럽게 예물을 준비했던 기억들이 나고, 어, 약을 한번 드실 때도 그냥 드시는 일이 없어요. 약병을 붙잡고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드린 다음 약병을 드셨던 할머니의 생각이 납니다. 그때 당시 할머니들, 초대교회 이렇게 어린 어른들의 신앙은 바로 훌륭한 신앙의 교사들이었지요. 오늘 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최상의 하나님께 최선을 드려. 어떻게 하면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정말 위대하시고 아름다우시고 왕 되신 최상의 하나님께 우리의 삶에 최선을 드리면서 예배할 수 있을까요? 짧은 시간에 우리는 네 가지를 한번 묵상해 보려고 그래요. 다 같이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불평하지 말고 기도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오늘날은 뭐 헬조선이다, 뭐 흙수저다, 금수저다, 정말 청년들의 어떤 어, 아픈 이야기들이 우리 주변에 참 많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사람들과 같은 말을 해서는 안 돼요. 불공평하다, 불공평하다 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들은 여러분 언제나 불평한 인, 불평한 인생 속에서도 강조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한번 오늘 본문의 말씀 일 절과 이 절을 읽어보면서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임이로다. 불평할 일 많고 시기할 일 많고 원망할 일 많지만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불평 대신 뭘 가르치느냐? 여러분, 기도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새벽에 우리도 원망할 일 많고 불평할 일 많고 시기할 일 많지만 기도로 이 새벽을 깨우시는 여러분 되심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그 대신 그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우리의 구할 것을 하나님 앞에 아뢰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인생에서 선한 것이 무엇이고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잠잠히 바라보고 기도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시편 삼십칠 편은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은 최고의 하나님께 최상의 것을 드리고 최상의 하나님께 최선의 것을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귀한 일들이 뭔가 묵상해 보려고 그래요.
참 목회하다 보면 저보다 더 믿음이 귀한 청년들의 믿음을 봅니다. 저희도 청년부들이 취직을 하게 되고 나서 어느 날 봉투가 도톰한 헌금 봉투를 때로는 부모님과 함께 오거나 아니면 자기가 이렇게 봉투를 가지고 목양실에 찾아오는 경우가 몇 번 있었어요. 직장 생활을 시작한 젊은이가 자신의 첫 월급을 자신이나 자기 가족을 위해 쓰지 않고 하나님 앞에 드리겠다라고 하는 믿음, 온전히 하나님 앞에 바쳐진 삶이 되겠다고 가져오는 신실하고 진실한 믿음의 청년들이 있었죠. 그때 제가 그 두렵고 떨린 마음으로 헌금을 받아서 첫 마음이 변하지 않도록 첫 마음이 끝까지 드릴 수 있는, 여러분 왜 이렇게 첫 열매가 중요한 걸까요? 그들에게 있어서 첫 열매를 드릴 수 있다면 그가 가지고 있는 마지막 열매, 가장 귀한 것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사람들이 될 수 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최고로 여기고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그 믿음이 변하지 않게 해달라고 간절하게 축복하고 돌려보낸 적이 있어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은 여러분 어떻게 표현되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에게 받으시는 최선의 것은 바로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의 믿음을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지도 못해요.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드리지도 못하고 하나님이 내 삶에 온전히 역사하심을 바라볼 수 없기 때문에 기뻐하지도 못하고 기쁘지도 않은 것인데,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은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오늘 이 새벽이 그런 예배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크리스천이란 자신의 삶을 선으로 악을 이기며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사랑으로 미움을 이기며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이 모든 것은 기도로 가능합니다. 오늘도 염려가 많다면 주님 앞에 기도로 오늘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최상의 하나님께 최선을 드리는 사람들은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시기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 모든 연약함을 가지고 여러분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성실의 법을 따라 사는 것이 최선입니다.
최상의 하나님께 최선을 드리는 삶은 어떤 걸까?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말고 기도하는 것이 최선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성경은 놀랍게도 계속해서 성실의 법칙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아담에게 에덴 동산 안에서 처음 명령한 것은 에덴을 경작하라는 것이지 유유자적하며 쉬고 놀고 먹으라는 말씀이 아니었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던 그 좋은 에덴 동산조차도 아담, 아담과 하와에게 에덴을 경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땀 흘려 일하는 소중함, 노동의 신성함과 여러분 노동 땀 흘리는 것에 일하면서 땀 흘리는 일의 거룩함을 말씀해 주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최고의 하나님께 최선을 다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성실의 법칙을 따라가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을지어다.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른 어떤 것보다 최상의 하나님께 최선은 우리가 성실하게 맡겨주신 사명에 순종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한 흑인 고등학교 학생이 코카콜라 회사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는데 그가 하는 일은 바닥에 흘러내린 코카콜라를 닦아내는 일이었어요. 그런데 한 번은 오십 개의 코카콜라 병이 든 상자가 터져버렸습니다. 수많은 학생들이 그것을 지켜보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허리를 굽으려서 터진 코카콜라 상자를 치우려고 하지 않을 때 어떤 흑인 학생이 바닥에 엎드려 가지고 열심히 그걸 닦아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학생은 자마이카 출신의 미국 이민자 출신이었는데 뉴욕의 빈민가에 태어났어요. 공부도 할 형편도 못됐을 뿐만 아니라 공부도 그렇게 썩 잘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에게는 남들이 갖지 못한 장점이 있었습니다. 정직했고 성실했고 누구보다도 용감했답니다. 그는 결국 그의 성실이 그의 삶의 큰 자산이 되어가지고 훗날 미국 국방부의 국방부 장관이 됩니다. 합참의장이 됩니다. 합참의장이 됐을 뿐만 아니라 걸프전이 일어났을 때 미국의 가장 큰 걸프전 영웅으로 등장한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콜린 파월 장관이었습니다. 그가 가는 곳마다, 저 콜린 파월 장관이 가는 곳마다 수식어가 따라붙었는데 흑인 최초, 흑인 최초, 흑인 최초. 그는 흑인 최초로 그 콧대 높은 미국의 국무장관으로 임명받은 최초의 흑인이었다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간다 그러면 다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성실의 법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은 일하지 않은 곳에서 수고하고 먹는 복이 아니라 일한 것대로 수고한 대로 먹게 하여 주시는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새벽에 깨어 기도하는 성도들의 가장 큰 무기가 성실의 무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직한 자의 성실은 자기를 인도하거니와 사악한 자의 패역은 자기를 망하게 하느니라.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입술이 패역하고 미련한 자보다 나으니라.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말고 기도하는 게 최선이고 성실을, 성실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앞에 드릴 우리의 최선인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우리 사 절 오 절은 목소리 좀 높여서 읽어볼게요. 시작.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라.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새벽이 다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시간, 우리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는 시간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마 이 말씀들은 우리 고삼들이 듣고 있었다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을 기뻐하는 시간, 하나님을 기뻐하는 신앙 안에서 그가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라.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여러분, 음악가 중에 요셉 하이든이라고 하는 분이 계시거든요. 그런데 그분이 작곡할 때는 어떻게 작곡을 했냐면, 하나님을 마음에 모시고 났을 때 어떤 변화가 일어났냐면 마음속에 기쁨이 넘쳤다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묵상한 다음에 하나님만 묵상하니까 마음에 기쁨이 충만해서 오선지를 그려놓고 그림을 그리면 음악을 쓰면 그게 아름다운 음악이 되었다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그리고 마치 그렇게 하면 마음의 기쁨이 솟아오르고 악보가 음이 춤을 추는 것처럼 그것을 그려낸 것이 음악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삶의 우선순위가 바뀌었죠. 좋은 음악이 나오고 좋은 악보가 나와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내 마음에 모시고 살아가는 게 기뻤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하나님이 부어주신 기쁨만 묵상했더니 그게 음악이 되고 노래가 되고 찬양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가 그 그렇게 만들어서 마음속에 기쁨이 찬란하게 넘쳤던 노래들이, 하이든의 음악은 특별히 천지창조, 종달새, 사기라는 음악들이 있는데 대부분 정말 하나님의 기쁨이 우리의 삶에 흘러넘치게 나타났던 믿음의 고백으로 표현됐던 것이라고 하지요. 다시 한번 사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라.
사람들의 시각으로 보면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내 마음의 소원이 이루어지면 교회 나갈게요. 내 마음의 기도의 응답이 오면 교회에서 열심 낼게요. 좋은 일이 있어야 교회에 오고, 좋은 일이 있어야 속해드리고, 내 마음에 좋은 일이 있어야 얼굴이 밝아지면 제가 헌신도 하고 봉사도 할게요. 여러분, 육적 생각입니다. 세상적인 논리입니다. 놀랍게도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다 같이 한번 오 절도 읽어볼게요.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리라. 무슨 말이냐면 소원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게 아니고 순서가 바뀌었어요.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하나님을 아름답게 여기고 존중하게 여기고 여겼더니 하나님께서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셨다는 거예요. 뭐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먼저 높여드렸더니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이 바른 순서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우리의 모든 앞길을 주님 앞에 맡기기만 하면, 주님께서 의지하기만 하면 그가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 해 동안 한 교회에서 부목사님으로 섬기셨던 목사님 한 분이 계셨는데 어느 날 그분의 마음속에도 이런 생각이 들었대요. 하나님, 저도 이제는 목회 나갈 수 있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는 날 어느 날 갑자기 몸에 검은 부스럼이 생겨가지고 병원에 갔더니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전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이제 저도 담임 목회하고 싶습니다. 주님 길 열어주세요. 기도한 그 다음 날 병원에 갔더니 몸 안에 검은 여러 가지가 이렇게 생겨나가지고 부스럼이 생겨나가지고 병원에 갔는데 진단명이 뭐냐면 피부암이었어요. 그렇게 기도하는 날 암세포가 급히 퍼져가지고 이제 얼굴까지 정상스럽게 보이지 않는 상황까지 오게 되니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었어요. 그 암세포는 점점 점점 빠르게 몸 안에 퍼져나갔습니다. 그런데 그때쯤에 신학교 동기생 한 사람이 미국으로 유학을 가는데 후임 담임 목사님을 찾는데 아무리 찾아도 자기 교회에 와서 목회해 줄 만한 성실한 목사님이 없으셔서 암에 걸린 그 친구분을 자기 교회의 장로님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고, 저는 이 목사님이 우리 교회 후임 담임 목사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유학을 떠나신 거예요. 그러니 어떡하겠어요? 주일날 그 목사님을 초대해가지고 예배를 드린 다음 교회에서는 장로님들의 중직회의가 열렸지요. 기획위원회였습니다. 대부분의 중직 장로님들은 이 목사님은 설교 말씀은 잘하시지만 암투병으로 인해 가지고 머리가 다 빠지고 언제 돌아가실지도 모르는 저런 목사님을 담임으로 모시면 금방 장례 치르고 초상을 치러야 될 텐데 저는 반대입니다. 사실상 그렇잖아요. 새로운 담임 목사님을 모셔야 되는데 암으로 지금 머리가 빠지고 변색이 되고 언제 돌아가실지도 모르는 담임 목사님을 모신다는 건 불가능한 일이기에 당연한 일인 일도 있을 수 있겠어요. 그런데 그 많은 분들이 담임 목사님을 그 암에 걸린 목사님으로 청빙하는 걸 반대할 때 한 장로님이 이렇게 말했답니다. 여러분, 제 생각은 조금 다릅니다. 저 목사님을 우리 교회 담임 목사님으로 청빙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으로 가시는 목사님이, 우리 담임 목사님이 우리 교회를 위해서 가장 준비된 목사님이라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런 다음 저 목사님을 모시면 아마 언제 돌아가실지도 모르기 때문에 한 편의 설교를 준비하더라도 최선을 다한 설교를 준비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런 목사님의 한 편의 설교를 듣는 것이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런 목사님을 우리가 모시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겠냐고, 아무도 모셔가지 않으려고 하는 저런 목사님을 우리 교회 담임 목사님으로 잘 모셔서 아름답게 장례 지내고 나서 하나님이 그 교회를 볼 때 얼마나 기뻐하시겠냐고 설득한 분위기가 갑자기 그 목사님을 담임 목사님으로 모시자라고 하는 것으로 결론 나서 그 암이 걸리시고 언제 돌아가실지도 모르는 목사님을 그 교회 담임 목사님으로 모셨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땠을까요? 그리고 나서 어떤 일이 그 교회에 일어났을까요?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담임 목사님을 청빙해 놓고 그 소식을 들은 청빙된 담임 목사님은 너무나도 감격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저 같은 암 환자를 담임 목사로 뽑아주신 저 교회를 어떻게 섬길 수가 있겠습니까? 담임이 됐다는 얘기를 듣고 기도원에 올라가서 기도를 하기 시작했대요. 여러분, 어떤 기도했을까요? 건강 주세요, 잘하게 해주세요 라고 했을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가 드릴 기도는 이 교회를 잘 목회할 수 있는 저의 후임 목사님을 빨리 보내주세요. 저렇게 좋은 성도님들에게 영적으로 정말 섬길 수 있는 좋은 목사님을 보내주세요 라고 기도했다죠. 그 목사님 돌아가셨을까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암병이 깨끗이 사라져가지고 오히려 본인이 기도하던 좋은 담임 목사님이 되어서 교회를 잘 섬기고 세상에 살아가면서 우리의 모든 일을 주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먼저 생각했던 일들 가운데 하나님이 써가시는 반전의 이야기의 주인공이 됐다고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마음의 중심을 어디에 두고 살아가느냐, 무게중심을 어디에 두고 살아가느냐, 삶의 결과가 나쁠지라도 하나님은 역전시켜주고 반전시켜주시고 여러분 승리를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안 된다, 힘들다, 불가능하다고 얘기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소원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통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최상의 하나님께 최선을 다하며 살아갑시다. 자, 어떻게 해요? 네 번째 한번 해볼까요? 참고 기다릴 때 형통케 하십니다. 칠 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라. 미국의 캐나다에, 미국과 캐나다를 이렇게 국경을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왔다 갔다 살아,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분은 초등학교도 제대로 졸업하지 못했어요. 열다섯 살에 처음으로 직장 생활을 하기 시작했는데 농장 인부, 자동차 페인트공, 보험 설계사 등 서른아홉 살이 되는 동안에 안 해본 일이 없을 만큼 많은 일들을 했지만 변변한 성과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서른아홉 살이 되었을 때 켄터키의 코빈이라고 하는 작은 마을에 주유소를 세웠는데 그 주유소를 세우고 식당을 만들면서 뭔가 좀 인생의 빛을 보는 줄 알았는데 갑자기 켄터키주 옆으로 이렇게 큰 고속도로가 나면서 하던 식당도 주유소도 문을 닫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때 얼마나 경제적인 상황이 악화되었든지 식당 문제로 경매가 넘어가고 그의 마음은 철두철미하게 병이 들고 그거 뒷수발하느라고 인생이 벌써 육십오 세가 되었다는 거예요. 한 번 사업하다가 사업이 꺾이고 나니까 빚 문제, 보증 문제, 어? 카드 빚 문제가 한꺼번에 와가지고 서른아홉 살부터 육십오 세까지는 그 나무 빚천상하느라고 인생을 다 허비했답니다. 그렇게 깊은 마음의 병을 얻고 재기가 불능한 그 상태에서 병원에 시름시름 죽어가는 어느 날 새벽에 아침에 갑자기 눈을 뜨게 되었는데 한 청소부원이 청소를 하면서 찬양을 부르는 거예요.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청소를 하는데 새벽날 아침에부터 찬양 소리가 들려오는데 너무 깜짝 놀라서 나가보니까 한쪽 다리를 절고 있는 아주 어린 청소부 한 사람이 이렇게 청소를 하면서 찬양을 부르는 소리가 천사의 소리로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불러놓고 한쪽 팔도 없이 이 새벽에 청소하고 있는 당신은 무엇가 그렇게 행복해가지고 찬송을 부르고 있습니까? 그랬더니 저 집은 제, 지금 이 집이 아니고요, 제가 가야 할 집은 천국의 집이 있거든요. 할아버지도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안에 소망이 있습니다. 전도를 해가지고 진짜 전도를 해서 교회를 다니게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그러면서 그가 기도를 합니다. 저는 이제 나이도 많고 주를 위해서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일이 없는데 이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그러다가 자기가 잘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통닭, 그렇게 새벽에 기도를 해가지고 교회를 갔는데 꿈을 꿨다는 거예요. 날개가 달린 닭들이 막 날아다니는 걸 꿈을 꿨대요. 그래서 이게 무슨 꿈이냐 그랬더니 베드로가 회개하라고 한 꿈이다. 예수님 잘 믿고 회개하다. 근데 그 꿈이 아니었고요. 닭날개를 다른 날개 닭, 닭들이 막 날, 날아다니는 꿈을 꿨대요. 기도하다가 기도하다가 자신이 제일 잘하는 것이 바로 통닭을 튀기는 방법을 가지고 여러분 주, 그 휴게소를 찾아다니고 사람들을 만나면서 이것 좀 한번 맛보라고, 내가 만든 통닭이라고 그렇게 노력하기를 얼마나 했느냐면 자동차 트렁크 속에 압력밥솥과 양념을 싣고 다니면서 레스토랑을 찾아다니고 프랜차이점을 열었는데 여러분 그렇게 찾아다닌 지 이 년 동안 겨우 다섯 개의 체인점을 모집할 수 있었고 사 년 뒤에 천구백육십 년에는 체인점 수가 이백 개를 넘어서 지금은 전 세계에 팔십여 국에 만 개여 개의 매장을 가지고 있는 큰 성공을 거둔 할아버지 한 분이 계시거든요. 육십오 세에 시작을 했어요, 사업을. 그리고 천구백팔십 년에 구십 세의 나이로 삶을 마쳤던 케이에프씨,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 커넬 할랜드 샌더스 할아버지의 이야기예요. 저 매장을 만들었던 나이가 육십오 세에서 시작해가지고 구십 세에 매장을 만들어서 그렇게 살았는데 가는 곳마다 저 할아버지 이렇게 지팡이 들고 있는 모습이 서 있잖아요. 그가 매장이 얼마고 얼마나 많은 부를 축적했는지 사실 우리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참고 기다릴 때 형통케 하시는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우리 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그의 마지막 인생 이십오 년은 하나님 앞에 믿음을 드리며 사는 삶이었다는 거예요. 그의 마지막 인생의 재기는 하나님 앞에 마음의 소원을 두고 살았더니 하나님께서 재기하게 하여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려움을 만났을 때, 인생의 위기를 만났을 때 여러분 형통하는 날까지 참고 기다리며 주님의 일하심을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가는 우리는 삶의 현장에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오늘 이 아침에도 만나 뵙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인생의 광야에도 찾아오셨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이 새벽에도 찾아오실 줄로 믿습니다. 더러운 마구간에도 찾아오셨죠. 이제부터는 악한 이들의 형통이나 악한 이들의 잘됨을 부러워하지 말고 그때 불평하지 말고 기도가 먼저 주님께 드려지기를 축복합니다. 누가 뭐라고 그래도 우리 탑동교회 성도들은 성실하게 주님이 맡겨주신 일들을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를 최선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참고 기다릴 때 하나님께서 준비한 시간, 하나님의 때 형통케 하여 주심이 저와 여러분에게 넘쳐나는 이 새벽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